해나와 진행하는 할로윈 특집.
레드럼이 진행하는 할로윈 특집.
우와, 피곤해라. 오늘 할로윈이지?
그런 것 같군요. 팀장님이 이렇게 대본을 준 걸 보니.
그렇구나. 그럼 사탕을 받아야겠지? 어서 가자.
아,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선배는 마음이 예쁘네요.
어, 나 주는 거야? 고마워. 보답으로 혹시 원하는 거 있어? 원한다면 내가 악마를 붙여줄 수도 있어. 말만 해.
뭐야? 사탕? 아, 오늘 할로윈이라 기능이 놈이 그런 것 같은데. 그냥 기능이 놈한테나 줘.
우와, 이거 저 주시는 건가요? 사탕 귀여워요. 잘 먹을게요.
아, 할로윈이군요. 할로윈은 서양의 연중 행사로 10월 31일에 이거 주시는 겁니까? 얼굴도 예쁘신데 마음도 예쁘신 것 같군요. 잘 먹겠습니다.
우와, 오늘 할로윈이지? 예전에 출장 가 있을 땐 매일 하루하루가 할로윈 같았지. 아, 고마워. 잘 먹을게.
아, 이거 맞는 게 아니라 드릴게요. 전 호박으로 만들어 왔는데 이 사탕 더 맛있겠네요.
어? 할로윈 사탕이라고 내장 모양으로 만들어 온 거야? 고마워. 잘 먹을게.
뭐야, 할로윈? 이 사탕 나 주는 거야? 노래는 기뻐. 하지만 랩터한테 주러 갈래.
어머, 뭐야? 나한테 주는 거야? 고마운걸? 매너 좋은 남자는 언제든 좋단 말이지. 너, 나이튼 들어오지 않는데?
어머, 이 사탕 저 주시는 건가요? 맛있게 먹을게요. 포장에 나비 무늬가 박혀있네요. 나가씨한테 주러 가야겠다.
뭐야? 이거 나 주는 거야? 그럼 나도 선물로 네가 원하는 나이대로 바꾸어 줄게. 혹시 이걸 그 미친년한테 전해달란 거면 받지 않을 거야.
내가 오늘은 오지 말라고 했잖아, 꼬맹아. 응? 이거 나 주는 거야? 아, 그러고 보니 보스가 오늘. 아니야, 고마워, 꼬맹아.
이거 저 주시는 겁니까? 감사합니다. 당신이 준 것이라면 무엇이라도 먹을 수 있을 것 같군요. 사탕 감사히 받겠습니다.
어라? 귀여운 사탕이네요.
고마워요. 잘 먹을게요. 나중에 제가 필요한 일이 있다면 불러주세요. 전 순간이라면 잘린 목이라도 붙일 수 있으니까 말이죠.
뭐야? 나 주는 거야? 고마워. 근데 이거만 넣거나 한 건 아니지? 많은 사람들이 사탕을 줬지만 네가 줘서 특별한 것 같아.
이거 나 주는 거야? 데뷔하기 전에는 이런 거 별로 받아본 적 없어서 약간 생각이 좀 난달까. 뭐 데뷔 후로는 꽤 많이 받았지만 아무튼 고마워.
어라? 고마워. 할로윈이구나. 전에 겪어본 적 있어. 그땐 소금보라랑 같이 다녔지만 말이야. 잘 먹을게.
야, 사탕 대신 네 뇌를 보게 해달란 말이야. 아니다, 가만히 있어. 그 자리 그대로 머리를 대.
우와, 진짜 다양하다.
그러게 말이에요. 역시 사람들의 뇌는 재밌는 것 같아요.
소름 끼치는 소리 좀 하지 마. 마왕 오빠한테 부탁해서 그 깨매버리기 전에.
죄송합니다.
아, 선배, 마침 오셨네요. 오늘 할로윈이라고 들어서요. 이거 드실래요?
어흥. <laughs> 오늘 할로윈이래. 이건 사탕. 내가 마왕 오빠한테 부탁해서 받은 거야. 정말 맛있다고.
할로윈? 그딴 거 몰라. 뭐? 사탕 달라고? 기능이 놈한테나 가. 어? 어? 야, 울지 마. 알았어. 주면 될 거 아니냐. 울지 마라.
응? 아, 오늘 할로윈이라고 하더군요. 이거 드실래요? 포장지가 당신처럼 귀여워서 샀어요.
오늘은 할로윈입니다. 할로윈은 서양의 연중 행사 중 하나로, 아, 오늘 목적은 이 사탕을 드리기 위해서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오늘 할로윈이라고 헤이즈가 그러더라. 자, 이거 선물이야. 맛있게 먹어.
오늘은 할로윈이에요. 이거 사탕인데 맛있게 먹어요. 모양을 그쪽과 닮게 만들려고 했는데. 맛있게 먹어요.
짜잔, 할로윈 사탕. 물론 내가 만든 건 아닌데 뭐 사탕만 먹으면 장땡 아니겠어? 그럼 맛있게 먹어.
뭐야, 사탕? 안 돼, 안 돼. 난 랩터한테 줄 거밖에 없단 말이야. 절대 안 돼.
뭐야? 사탕? 그런 거 멍청이 보스나 챙기는 거겠지. 하, 귀찮아. 저리 가.
사탕이요? 아, 맞다. 얼른 아가씨한테 사탕 주러 가야겠다. 안녕히 계세요.
아, 맞다. 오늘 할로윈이었지? 내가 너한테 안 좋은 짓도 했으니까 이거 줄게. 어린애는 사탕을 좋아한다고 들었는데.
꼬마야, 잠깐 이리 와보렴. 설마 저 아저씨가 오늘은 이상한 짓 안 했지? 그래, 고마워. 자, 이거 사탕이야.
안녕하십니까. 오늘 할로윈이라 해서 찾아왔습니다. 이거 받으시길 바랍니다. 당신은 제가 지키기로 한 사람이니 부디 조심하시길.
이거 오빠가 만들고 있길래 저도 한번 만들어봤어요. 이상할지도 모르지만 받아줄래요? 난 사탕을 직접 만들어줄 수가 없어서 사왔는데 괜찮아? 이거 존나 맛있대. 그러니까 받아줄래?
자, 이거 선물이야. 너한텐 주고 싶었어. 넌 내 편이라는 확신이 들었었거든. 받아줄래?
그게 있잖아. 이거 오늘 할로윈이라고 한 것 같아서 맛있게 먹어줬으면 좋겠어.
사탕? 그런 거 없으니까 연구나 도와. 연구를 잘 도와주면 줄 수도 있겠지만 말이야.